안녕하세요. 오늘날 우리가 보는 분쟁들, 이게 예전처럼 단순히 총과 포로만 싸우던 그런 시대와는 정말 확연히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양상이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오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하이브리드 전쟁의 이해, 이 자료를 좀 보면서 전쟁과 평화, 그 경계를 아주 교묘하게 넘나드는 하이브리드 전쟁이라는 것, 여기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전쟁이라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군사적인 행동에 더해서 뭐 경제적인 압박이라든지 사이버 공격, 또 가짜 뉴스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이런 비군사적인 수단들을 아주 정교하게 엮어서 사용하는 전략이거든요.
정교하게요.
핵심은 여러 전선에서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공격이 이루어지면서 도대체 어디까지가 평화고 어디부터 전쟁인지 그 경계를 일부러 좀 모호하게 만드는 데 있는 거죠.
아, 일부러 모호하게. 자료를 보니까 이게 단순히 수단을 막 섞는 걸 넘어서 그 상대방의 가장 약한 부분, 약한 고리를 파고드는 그런 비대칭성, 그리고 또 땅을 뺏는 이런 전통적인 목표 대신에 사회를 분열시킨다던가 심리적으로 굴복시키는 걸 노린다는 점이 좀 흥미롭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런 방식이 뭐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니에요.
그렇죠. 예전에도 있었겠죠.
네, 과거에도 뭐 선전전이라든지 게릴라전 같은 비슷한 형태는 늘 있었죠. 아주 오래전 손자병법에도 비슷한 개념이 있고요.
아, 손자병법에도요?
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역시 기술입니다. 21세기에 들어서면서 인터넷, 소셜미디어 이걸 통한 정보전이나 뭐 국가의 핵심 시설을 마비시키는 그런 사이버 공격이 가능해졌잖아요.
네, 그렇죠.
이러면서 그 파급력이나 동시성 이게 과거와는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진 거죠. 증폭됐다고 할까요? 예를 들면 2008년 조지아 전쟁이나 2014년 크림반도 병합, 그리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게 대표적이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술이 결국 다양한 공격 수단들을 하나로 묶어서 동시에 빵 터뜨리는 일종의 증폭기 역할을 하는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그럼 가장 성공적인 사례로 많이들 꼽는 그 2014년 크림반도 병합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그때는 어떤 요소들이 그렇게 효과적으로 결합됐던 건가요?
아, 크림반도 사례. 이게 정말 하이브리드 전략의 교과서처럼 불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러시아가 그때 정규군 투입은 가급적이면 최소화했어요. 대신에 그 국적 표시역이 없는 군인들, 소위 녹색 인간들이랑 불렀죠.
네, 녹색 인간들.
그들을 내세우면서 동시에 우크라이나 정부 전산망 같은 데다가 대규모 사이버 공격을 감행했고요. 또 러시아계 주민들을 막 자극하는 그런 가짜 뉴스나 선전물들을 소셜미디어에 엄청나게 유포했어요.
강력한 정보전을 편 거죠.
정보전.
네, 거기에다가 또 친러시아 정치 세력을 갑자기 만들어서 내세우고 주민 투표를 강행하는 그런 정치 공작까지 더해졌어요. 그러니까 군사, 사이버, 정보, 정치 공작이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아주 빠르게 진행되니까 국제사회가 이게 뭐지 하면서 제대로 대응하기 어렵게 만든 거죠. 모호성하고 신속성, 이게 핵심이었어요.
와, 들어보니까 군사적인 행동은 정말 일부에 불과했고 오히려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의 공격들이 실제 목표 달성에 훨씬 결정적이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2022년에 시작된 우크라이나 전면 침공은 이 크림반도 전략이 좀 더 확장된 형태, 그렇게 봐야 할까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종의 확장판이죠. 전면적인 군사 침공이라는 굉장히 전통적인 방식과 함께 전쟁 초기부터 우크라이나의 정부나 금융 또 에너지 기반 시설에 대해서 대규모 사이버 공격이 계속 이어졌고요.
아, 계속이요?
네. 그리고 전황을 왜곡하거나 뭐 국제 여론을 분열시키려는 그런 정보전은 훨씬 더 격화됐어요. 또 겨울철 같은 때 에너지 시설 파괴해서 민간인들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거나 GPS 교란으로 군사작전에 방해하는 등등 정말 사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는 그런 양상입니다.
이야.
자료에도 잠깐 언급됐지만 뭐 이란이 중동에서 대리 세력을 활용하는 거나 ISIS 같은 조직이 온라인으로 선전 활동하는 것도 넓게 보면 이런 하이브리드 전략의 범주에 넣을 수 있겠죠.
정말 다층적이고 복합적인 위협이네요. 그럼 앞으로의 하이브리드 전쟁은 어떻게 더 진화할까요? 자료에 있는 그래프를 보니까 미래로 갈수록 특히 사이버, 경제, 정보전의 중요성이 훨씬 더 커질 거라고 예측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기술 발전과 함께 계속 진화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인공지능 AI를 이용해서 더 정교하고 그럴듯한 가짜 정보를 만들어 퍼뜨리거나 자율 무기 시스템을 활용하거나 심지어는 생명공학 기술이 악용될 가능성까지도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생명공학까지요?
네, 이렇게 위협이 점점 복잡해지니까 방어의 개념도 단순히 군사력만 키우는 걸 넘어서 사회 전체가 충격을 흡수하고 빨리 회복하는 능력, 즉 회복 탄력성, 영어로 resilience라고 하죠. 이걸 키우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회복 탄력성. 그렇다면 한국의 상황은 어떤가요? 우리가 지정학적으로도 굉장히 민감한 위치에 있고 또 IT 의존도도 아주 높고 사회 내부 갈등도 적지 않잖아요. 이런 점들이 하이브리드 위협에 좀 더 취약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지적들이 있죠.
네, 정확한 지적입니다. 뭐 북한의 지속적인 사이버 공격이나 비대칭 도발 가능성은 당연히 우리가 늘 염두에 둬야 하고요. 그 외에도 외부 세력이 우리 선거에 개입하려 하거나 중요한 산업 기술을 빼내거나 가짜 뉴스를 퍼뜨려서 여론을 분열시키고 국론을 분열시키려는 시도 같은 것들, 잠재적인 위협 시나리오는 정말 다양합니다.
네.
특히 어떤 세력이 국내의 정치적, 사회적 갈등 구조를 이용해서 내부로부터 혼란을 더 키우려고 할 수도 있거든요.
아.
정말 남의 일이 아니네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군사적인 대비만으로는 이게 부족하다는 게 너무 분명해 보이는데요.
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통합적인 접근, 그리고 사회적인 면역력 강화.
통합적 접근과 사회적 면역력 강화.
네, 우선 군, 정보기관, 정부 부처들이 각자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칸막이를 허물고 위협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면서 같이 대응하는 그런 범정부 차원의 컨트롤 타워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네, 컨트롤 타워.
동시에 우리 사회 전체가 이런 위협에 좀 더 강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짜 뉴스나 선동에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강화하고 또 재난이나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회 시스템이 빨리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핵심 기반 시설 보호나 위기 관리 능력을 키우는 것. 이게 바로 사회 전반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길이죠.
교육도 중요하겠군요.
물론이죠. 그리고 동맹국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공동 대응 체계를 강화하는 국제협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의 총력 안보라는 개념을 지금의 하이브리드 위협 환경에 맞게 새롭게 정립해야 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쟁과 평화, 온라인과 오프라인, 군사 영역과 민간 영역의 그 모든 경계를 허물면서 사회 시스템 전체의 약한 부분을 파고드는 정말 근본적인 패러다임의 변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단순히 국가 안보를 담당하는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우리 청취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매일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고 또 그 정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판단하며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여러 논쟁이나 사회적 갈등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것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하이브리드 공격의 주요 목표 중 하나가 결국 우리 사회를 나누고 서로 믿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한다면 국가적인 대응 노력과는 별개로 여러분 각자가 매일 마주하는 그 정보 환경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고 또 우리 공동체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실천은 과연 무엇일까요? 한 번쯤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